네, 신금을 가진 분들, 어, 신이라는 건 이제 원숭이 신, 원숭이 띠일 수도 있고, 이 팔월생도 있을 수 있고, 신시도 있을 수 있고, 신날 태어나신 분들 다 보셔라 라는 겁니다. <laughs> 보시면 좋겠다라는 거예요. 자, 일단 지지를 보는 거죠, 여러분들. 이따가 갑을병정 무기경신인 게 이것도 다 해드려요. 그리고 궁성별로도 이 을사년인데 지지를 먼저 보자라는 거예요. 그 지지의 작용으로 인해서 을목이 어떻게 활용될 것인가, 을사란 통 글자가 어떻게 활용될 것인가. 일단 신금을 가진 분들에게 이 사화는 겁살이라고 합니다. 왜 겁살이에요? 신자진의 사유축이 오면 이걸 특히 사를 겁살이라고 그래요. 유가 오면은 그걸 연살이라고 그러고, 축이 오면은 적어볼까요? 사유축 이렇게 삼합으로 나뉘어요. 사유축은 뭐예요? 바, 축은 뭐예요? 반한살. 이렇게 공부하시는 분들 이렇게 공부하셔라. 겁, 연, 반이다 라는 거예요. 사유축은. 그럼 겁살에 대해서 이 내용을 알아봐야 될 텐데, 겁살이라는 거는 십이운성상 절에 해당돼요. 절이라는 건 끊긴다라는 것도 있지만 다시 맺을 절도 되는 거예요. 맺는다라는 거예요. 절이라는 거는 어딘가와 끊으면 나는 새로 맺는 공간을 만나는 거예요. 음. 예를 들어서 내가, 내가 이제 일을 하고 있었어요. 사무실에서 이렇게 앉아서 일을 하고 있었는데 이제 퇴근 시간이 됐다. 피엠 보통 여섯 시에 퇴근하죠. 여섯 시에 퇴근했다. 문을 나간다. 이거는 이제 절이에요. 그러면 나간다도 절이에요. 나간다라는 것까지. 이 뭘까요? 그럼 새로운 공간을 만나죠. 회사 앞에. 그리고 지하철, 어? 버스, 아니면 내 지하, 어? 저기 지하 주차장에 <laughs> 차 만나잖아요. 이게 새로 만난다라는 거예요. 절이라는 건. 예. 뭐 여러 가지가 있겠죠. <laughs> 꿈속에서 내가 이렇게 꿈꾸다가 일어났어요. 일어났는데 이거는 꿈과 절하고 새로운 이 아침 공기를 만나는 거예요. 그래서 사화라는 건 여러분들과의 어떤 접촉이 있는 글자다. 그래서 사신합이라고 합니다. 선합 그리고 후파라고 합니다. 재밌죠? 예.
겁살은 근데 이게 꼭 만난다 이렇게 뿐만이 아니라 이게 끊어진다 그랬잖아요. 자, 이 뜻은 뭐냐? 선합후파는 이따가 설명하고, 겁살 먼저 보면 찾아감, 내가 찾아간다, 두들긴다, 시도한다. 제가 가지고 있는 그 육십 갑자 사주팔자 타로 카드 보면은 도둑으로 표현되어 있거든요. <laughs> 겁살이. 예. 여러분들 뭐 비견 겁재 이렇게 알잖아요. 겁. 음. 이게 겁탈할 겁 뭐 이런 거죠. 훔쳐간다. 예. 이런 거는 뭐냐면 음, 겁재의 역할도 할 수도 있어요. 끝까지 한번 들어보시라 이거예요. 그래서 긍정적인 측면을 보면 찾아감, 두들김, 시도하다. 어디로? 역마살 활용해서 해외로, 그리고 지방으로, 그리고 나 스스로도 분주하게. 이렇게 여러분들의 을사년을 맞이해야 됩니다. 자, 그래서 선합후파한다라는 건 뭡니까? 일단은 치고 빠지는 걸 잘해야 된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좋은 게 다 좋은 게 아니다. 예를 들어서 나한테 아, 이렇게 살살거리면서 이제 다가온단 말이에요. 다가와요. 선물을 들고 다가온다. 근데 이게 보니까는 어 뭐 동네에 보면은 막 고추장 주고 간장 주고 이런 방송을 하더라고요. 그러면 이게 육십오 세 이상만 오래요. 그러면 육십오 세인지 아닌지를 어떻게 확인합니까? 그래서 이분들이 이렇게 이 약을 팔고, 약이라는 건 이제 의료 기기라든지 이런 걸 파는 그런 단체다. 그러니까는 이런데 현혹되기 쉬운, 쉽다. 여러분들이 이렇게 적용을 해보시라는 거예요. 아, 내가, 내가 을사년에 이렇게 만나는 사람을 다 믿어서는 안 되는구나. 조건부구나. 그리고 선합 후파구나. 예, 먼저 선자 이렇게 선합 후파. 어, 먼저 합하는데, 아니, 먼저는 합하고 그러는데 나중에는 파하더라. 금방 파하더라. 이거는 치고 빠짐을 잘 해야 된다라는 것이고요. 음, 그리고 단기 알바 이런 것들도 잘할 수 있다라는 것이고요. 어딘가에 한 발 담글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리고 융통성이 좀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너무 곧이곧대로 듣지 말라라는 내용입니다. 그러면 이게 또 설명이 또 길어질 수 있는데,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금으로 이루어져 있다, 신유술, 아니면은 보통 신자진, 금이냐 수냐 이렇게 이루어진 분들 같은 경우는 이 사화가 더 작용력이 세다. 뭐냐면은 뭔가를 다시 한다, 재조정한다, 새로운 걸 한다, 뭐 임금 협상을 한다, 이런 것들이 나타날 수 있고, 내가 구조 조정을 한다, 이런 이야기가, 이 형작용이 일어난다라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하고 또 을목을 한번 보면 을목도 오잖아요. <laughs> 사, 화만 오는 게 아니라 을사가 동시에 오죠. 이 신금한테 이 을목이 위로 서면은 십이운성상 뭘까요? 이걸 태라 그런다. 그래, 절태가 이렇게 온다는 거, 누구와 헤어지고 누구와 만난다. 그럼 내가 새로운 걸 시작한다. 바뀌어야 할 때이다. 내 것을, 내 고유의 것을 가져야 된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건강, 몸을 만들어야 된다. 여러분들이 일기예보를 보고 이제 정보를 얻었죠. 그럼 출근할 때 장갑 끼고 마스크, 춥다 그러면은 장갑 끼고 마스크 끼고 막 옷 두껍게 입고 대비해야 될 때이다. 이제는 시작됐습니다, 여러분들이. 예, 시작됐어요. 자, 그럼 이제 궁성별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궁성이라는 거는 사주팔자가 여덟 칸에 있는 거예요. 칸. 이제 사주팔자가 대중화돼가지고 다 아십니다. 처음에는 제가 처음 시작한 게 벌써 오 년이 됐는데 그때는 힘들었어요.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았어요. 아주 유튜브에 훌륭한 선생님들이 많아서 이제 많이 대중화되었다. 음. 자, 년 일, 이, 삼, 사로 보면 이 여덟 칸이죠. 위에는 천간이고 밑에는 지지다. 여러분들의 신금은 지지에 있을 수밖에 없다. 위에 있을 수 없죠. 자, 일 번 년에 있을 때는 여러분들 어떤 그런 집안 대소사가 일어날 것이다 라는 건데, 그것이 어, 길흉은 여덟 글자를 다 봐야 되는데 어쨌든 집안 대소사 뭐가 시끄러워질 수 있다. 그런 것들을 미연에 방지하는 여러분들의 어떤 술책이 필요하다. 어, 뭔가 좀 촉이 와요. 엄마 아버지가 뭔가 할 것 같아. 어, 어, 노인정 가서 막 싸울 것 같아. 보니까는 맨날 와서 하는 얘기가 조금 이상해요. 그러면 그만 가라고 이렇게 <laughs> 그, 어? 몇동 몇호 할머니 만나지 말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해야 되는 그런 술책이 필요하고, 자, 이제 년에 있는 분들은 나한테는 이제 큰 손님이 찾아올 수가 있는 거고요. 음, 그리고 역마살이 활동하겠죠. 이제 해외 쪽에 뭔가 투자할 일도 있고 해외에서 좀 좋은 일이 있다. 뭐 내가 어딘가 비자를 획득한다. 아니면은 어떤 걸로 인해서 꼭 해외를 나가고 해외 무역 나라를 늘린다. 그리고 이제 미국 대통령이 바뀌는 가운데서의 엄청난 변화, 여러분들에게까지, 여러분들 개개인에까지 옵니다.
자, 이 번 월에 있다. 그러면은 아, 월은 이게 뭐라 그랬습니까? 여러분들의 부모, 직장, 그리고 내 가장 바깥에 있는 사회, 내가 문 열고 나가면 있는 사회. 문 열고 나가면 누가 있어요? 이웃이 먼저 있죠. 이웃. 그 다음에 지하철이나 이제 차를 타고 이제 도로 가죠. 그 다음에 이제 직장 아니면은 내가 어딘가 원하는 곳으로 가죠. 그거예요. 이게 월이다. 월에 신이 있다는 분들은 내가 하는 일을 위해서 사전 답사한다. 음, 내가 무언가를 옮기는 데 있어서 크나큰 고민을 할 것이다. 그리고 인사 이 사신의 합작용으로 인해서 치고 빠질 것이다. 내가 무언가에 알바를 할 것이다. 투잡을 할 것이다. 이런 것들이 나타나겠죠. 그리고 윗사람의 간섭이 있을 거다. 친척분들, 부모님들의 간섭이 있을 것 같다. 그게 이제 같이 일을 하신 분도 있죠. 아니면 물려받는 분들도 있고. 네, 그런 분들 뭐 거래 계약하시는 거 잘 하시기 바래요. 이 사신이라는 거는 이제 화, 금, 교, 역 이렇게도 되지만 합수가 되거든요. 이 거래, 문서 이런 거 상당히 조심해야 돼요. 우리 친구 아이가 해가지고 갔다가는 큰일 난다라는 거죠. 자, 삼 번. 음, 내가 신일주다. 이런 분들은 이제 애정사가 나타날 것이고요. 음, 이제 뭐 결혼하시는 분들도 꽤나 계실 텐데, 그거는 사주에 충이 많은 분들이 이 합이 왔을 때 그래서 문서나 이제 임대에, 예, 예, 이사 간다 이런 것들. 여러분들에게는 뭔가 이제 싸움수가 나타날 수도 있어서 눈물을 흘리고 감정 조절을 해야 된다라는 거. 여러분들의 아이들 독립시켜야 되는 것들. 이제 삼, 사 번을 좀 묶어서 볼까요? 이 사 번이 주로 이제 아이들이고, 자, 이렇게 되면 이 사신합이라는 거는 뭔가 좀 나한테 몸에 들어오는 모양새예요. 내가 여기 신금을 가지고 있는 거는 내 몸에 어, 직접적으로 들어오는 모양새예요. 내가 막 바뀌어요. 어, 갑자기 음, 몸이 근질근질해. 그래가지고 안 하던 수영, 요가 뭐 이런 거 하고 늘 마시던 술을 좀 멀리하고 이렇게 된, 아니면 다이어트를 시작하게 되고 시술하고 싶고 수술하고 싶고, 그리고 몸의 호르몬에 약간 변화가 생길 수가 있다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게 사화가 들어, 을사가 들어온다는 거. 이게 뭐예요? 완전히 습한 기운이면서도 난습한 기운이, 여러분들은 이게 신금이라는 거는 아직까지 난할 수도 있고 이게 좀 습할 수도 있고 이게 좋아할 수도 있고, 이게 하나일 수도 있는 사주거든요. 신금 이거 하나만 봤을 때. 그렇기 때문에 을사라는 난습이 들어오면 몸의 호르몬에 어떤 변화가 생기는 모양새죠. 그러면은 어떤 여러분들의 어, 어떤 생리 주기라든지 뭐 다이어트라든지 그리고 어, 시술하고 수술하는 부분에 좀 민감하게 병원을 잘 가보시는 게 좋겠다. 다른 글자보다 더 그렇더라고요. 신금이. 음. 그리고 선합후파. 뭔가 좀 호르몬의 변화가 오는데 이게 좋은 건지 나쁜 건지 몰라. 어, 기분이 뭔가 좋아. 근데 내가 더 운동을 너무 그래서 빡세게 해. 그러다 보니까는 내가 좀 어디에 좀 다칠 수도 있고. 그러면 이게 인사신 형살의 작용이라는 거예요. 자, 누군가의 개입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자식, 자식이 뭘 하고 다니는지 좀 신경을 써야 될 거다. 그리고 내 친구가 뭘 하고 다니는지, 내 동료가 뭘 하는지, 무슨 생각을 가졌는지 신경을 써야 되는 것이 이게 주로 일과 시에 있는 분들이다. 이렇게 묶어서 그러면서 설명하면서 좀 분리해서 이렇게까지 자세히 봤어요. 여러분들 이런 거 굉장히 제가 자세히 설명드리지 않습니까? 댓글 많이 달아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갑을병정 순서대로 예, 예, 이것도 아주 디테일하게 봐볼게요. 갑을 분들이 신금을 가지고 계신다. 이 신금은 여러분들에게 관입니다. 그 관이 이 십이운성상 절태에 있다라는 거예요. 굉장한 분들이죠. 갑을 분들이 이 신금을 가졌다라는 거는. 여러분들이 뭐 신유술 이렇게 돼 있으면은 어우, 굉장한, 뭐가 굉장하냐? 첫 번째 책임감, 그리고 음, 독특함, 이런 걸로도 얘기를 할 수가 있어요. 대표적으로 을사년이 왔다라는 거죠. 여러분들의 이 관이 식상을 만나서 어, 사신합을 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내가 새로운 회사에 들어갈 수도 있고, 이 사화가 겁살로 들어왔다라는 거죠. 내가 어딘가로 어딘가로 좀 들이댄다라는 것도 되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 이공삼공 분들께서 혹은 뭐 여러분들이 사공오공, 육공이어도 상관없어요. 알바 경쟁을 하는 거예요. 알바를 할 수도 있다. 그리고 꽤나 꿀 직장을 얻을 수도 있어요. 여러분들 뭐 나라의 혜택을 받을 수도 있다. 특히나 원숭이띠나 신월생들은 더욱더. 그리고 짧은 활동을 통해서 인생에서의 큰 어떤 경험을 한다. 아주 짧은 활동이지만 그것이 일 개월에서 뭐 삼 개월 이렇게 짧은 활동이어도 인생 전반에서 잊지 못할 기억을 할 수 있는 추억되는 그런 일을 할 수가 있다. 뭔가 치고 빠질 수 있는 것이 있고요. 어떤 기회가 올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운빨이 조금 올라가는 모양새라고 저는 보입니다. 근데 이 위에 이제 비견이 와서 굉장히 좀 경쟁이 치열한 모습. 그래서 이 겁살처럼 무언가를 선점해 주셔야 돼요. 욕심을 좀 가져야 된다. 자, 그 다음에 우리 병정화분들, 병정화분들이 신금을 가지고 있다라는 거는 재를 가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재라는 건 돈도 되지만 재능, 그리고 이 불의 기능을 가진 분들이 신을 받다라는 거는 이 앞으로 이 지향성이 상당히 좋다라는 거예요. 에이아이. 근데 또 사화가 들어왔어요. 그러니까 이 에이아이 앞으로 또 이 뭔가 좀 더 발전되는 이런 사회, 우주로 가잖아요. 이제 드론 막 날리잖아요. 이제 기본이에요. 그런 것들이. 로봇 생기고. 자, 여러분들은 <laughs> 어쨌든 이거는 뭐 비겁이죠. 그래서 이제 누군가의 협동과 제안이 들어올 수 있다라는 것이고요. 그걸 통해서 같이 돈 번다라는 것이 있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만나는 사람들이 많이 바뀌거나 늘어나거나, 늘어나면, 늘어나면 조금 바뀌게 되는 수도 있어요. 옛날에 자주 만나던 사람들을 이제 안 만나는 수가 많이 생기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는 문서 취득 임대업 하시는 분들 상당히 좋을 것 같고, 음, 이제 새로운 공부를 또 하실 수도 있겠죠. 이 비겁이 같이 이렇게 재를 만들어낸다라는 것은 여러분들이 단체 활동이 즐겁다라는 것도 됩니다. 아까 얘기한 선하후파도 잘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 무토기토 분들, 네, 여러분들, 예, 이 중심이라 그랬죠. 여러분들이 신금이 있다라는 것은 식상이 있다라는 거예요. 토생금. 그리고 이 사화라는 거는 인성이라 그래요. 인성과 식상이 합을 한다 라는 거죠. 인성과 식상이 합을 한다. 와, 지지에서. 그러면 내가 이렇게 하고 있던 일에 대해서 정식적으로 공식적으로 인정해 줄 수 있는 사람이 생긴다 라는 것입니다. 이제 앞으로 삼 년간 사, 오, 미의 이 불의 연운인데요. 이때는 이 사화의 시작이 역마살이죠. 그래서 엔진 오일, 차로 치면은 엔진 오일을 교체해야 될 때다. 생각을 바꾸고 정비를 했더니 몸이 편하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몸으로 일하신, 뭐, 누구나 몸으로 일하시, 예.
생각을 조금 바꾸고 공부를 더 하고 내 머릿속에 뭔가 주입하고 또 아이디어를 그렇게 상품을 냈더니 몸이 좀 편하더라 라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 이 인사신 이 형살이 또 오는 거잖아요. 이게 또 스트레스가 이제 폭발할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 그래서 좀 텐션을 좀 낮춰야 돼요. 이게 뭐냐면 여러분들한테 목극토 하니까 관이 되거든요. 관이라는 거는 음, 마치 정치인이 이제 내가 뽑히려고 혹은 어떤 잘못, 어? 무슨 말실수를 했어요, 정치인이. 근데 약간 변명하는 모양새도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텐션을 좀 낮추고 가셔라. 열받으면은 그때그때 풀어버리자라는 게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경금하고 신금분, 금분들인데 이분들은요, 이게 비겁이죠. 비겁. 비겁이 이제 관하고 합을 한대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뭐, 어, 노조다, 노조, 노조. 노동조합이다, 조합. 이게 조합이 뭐 재건축 조합도 마찬가지예요. 재개발 막 이런 거 있죠. 저희 동네에도 아주 큰 규모의 그런 것들이 서서히 일어나고 있는데 이 관과 합을 하는 거죠. 그러면 예를 들어서 서울의 오세훈 시장이 이렇게 서울이 있잖아요. 여기 지구, 여기 지구, 여기 지구 세 개를 막, 어? 이게 집중적으로 해요. 그럼 여기 조합장들이라든지 여기 이제 막 구의원, 시의원들 해가지고 자, 잘 찾아가야 된다라는 거예요. 내가 조합장이고 조합원이고 그러면 좀 더 선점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선점. 관과의 합이잖아요. 그래야 내가 편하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재가 이렇게 딱 있어요. 그러면은 여러분들은 조금 사사로운 욕심은 버려야 된다. 사사로운 욕심 부리다가 친구를 잃는다. 여러분들이 속한 소속감을 가지시라. 내 소속된 윗사람 아랫사람들한테 잘 해라는 거예요. 커피도 한 잔 주고 말 한마디 잘 해주시면 좋다라는. 특히 이 비겁이 많은 분들은 그래요. 특히 그 중에서도 이 아름다운 신금분들. 자, 돈으로 인한 갈등이 생기는 수 있어요. 누군가는 등지고 가야 돼요. 이때는. 미련 버리고. 자, 마지막으로 이렇게 딱 나눠봐서 우리 임수와 계수분들인데 물의 기운이죠.
이게 을사가 이렇게 탁 온다. 이게 온다. 여러분들이 신금이 있다. 이러면 이게 인성이라는 게 인성이죠. 십이운성상 여러분들의 인성이 생지와 사지에 있다. 생사를 가른다. <laughs> 생사를 가르는 게 뭡니까? 한 끗 차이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렇게 인성이 한 끗 차이라는 건 뭐냐면은, 음, 인성이 한 끗 차이, 임수와 계수가 다른 게 뭐냐면은 내가 배운 거를 잘 쓸 수도 있고 못 쓸 수도 있다라는 건데, 어쨌든 을사년이 와서 사신합이라는 것은요, 내가 돈이 되는 일을 발생시킨다는 거예요. 그래서 재능을 발휘한다라는 것이고요. 음, 내가 배운 것을 잘 쓴다 이렇게도 될 수 있습니다. 어쨌든 간에 여러분들이 이 역마살이고요. 임계수에게 이 사화는 천을귀인도 되거든요. 그럼 뭐가요? 천을귀인은 뭐라 그랬습니까? 시련 두 번 정도 주고 그 다음에 음, 그 다음에 이제 귀인이 나타나는 거잖아요. 그리고 사신 합도 되는데 파가 돼요. 그러면은 좋다 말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무언가를 선택할 때 갑자기 잘 해야 된다. 그리고 나한테 결국에는 나에게 어울리는 단체가 있고 회사가 있고 사람이 있다. 나에게 어울리는 것을 먼저 찾아야 된다. 그래서 먼저 옷을 입어야 된다. 먼저 정보를 많이 취해야 된다. 내가 돈으로 뭐가 집이나 문서나 이런 것들 사고 취득할 수가 있다. 학원을 등록할 수가 있다. 이렇게 될 때에는 사신합이라는 거는요, 음, 학원 하시는 분들 있죠. 레슨 하시는 분들, 골프 레슨, 기타 레슨, 뭐 영어 레슨 이런 거 하시는 분들, 학원 하시는 분들은 잘 된다. 이런 것이 <laughs> 있습니다. 예. 저도 이제 많이 보다 보니까 이렇게 디테일하게 <laughs> 말씀드릴 수 있는 건데, 여러분들도 제 영상 시청해 주시면서, 예, 궁금하고 댓글 많이 달아주시고, 어, 여러분들도 이렇게 셀프로 점을 보실 수 있어요. 굳이 이렇게 제 영상 안 봐도 <laughs> 여러분들이 다 점쟁이가 될 수 있다니까요. 자, 어쨌든 우리 신금, 원숭이띠, 뭐 신월생, 신시생, 신일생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